아, 이거는 명품이다라고 생각을.
집에 한 대 놓고 싶네요.
얼마입니까 이게?
만 원, 만 원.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요.
어디서 사야 되는지를 알려주셔야 되는데.
일단 전화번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건설기계 진심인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건설기계 최신 트렌드와 기술 동향을 알아보는 건설기계 라운지. 네, 오늘 주제는 뭐죠, 백선희님?
오늘 주제는 건설기계 브이알 시뮬레이터입니다.
아, 브이알 시뮬레이터. 네, 맞습니다. 오늘 이 컨텐츠 하나면 브이알 시뮬레이터가 뭔지부터 이 장비가 왜 수억 원의 가치가 있는지, 미래 건설기계 교육 현장에 과연 이 장치가 어떤 역할을 할지 바로 한 번의 인사이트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좀 모시기 어려운 분들을 특별히 또 모셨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에이치디현대 인프라코어 에이엠피에스 피에스팀 어, 기술교육 파트 김현준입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 거는 매뉴얼을 제작하고 있고, 특히 이 브이알 시뮬레이터를 제작하게 되어서 이렇게 초대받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아, 네. 그리고 오늘 좀 백선희님 표정이 괜히 좋은 게 아닌데. <laughs> 그렇죠?
제가 항상 유튜브에서 뵙던 분이 있거든요.
네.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중장비와 건설 현장을 주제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리틀포크맨입니다. <laughs> 아, 이거 되게 떨리네요, 이게.
되게 떨리죠.
아,
왜냐면은 여기는 지금 중장비가 없기 때문에, 사실 중장비에서 항상 컨텐츠 촬영하시잖아요.
아, 네, 저도 제 걸 하지만 오늘 좀 떨리네요.
네네. 실제 좀 외모도 동안이시긴 한데 엠지시죠?
네, 엠지 서른네 살입니다. <laughs>
저희 장비 다루시는 분들 중에서 진짜 엄청 어리신 편이잖아요.
그렇죠. 어딜 가나 아직까지는 막내입니다. 어딜 현장을 가든.
혹시 몇 년째 계속 막내를 하고 계세요?
제가 거의 이제 십 년이 좀 넘었죠. <laughs> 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죠. 브이알 시뮬레이터가 무엇인가, 여기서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알 시뮬레이터는 버추얼 리얼리티라는 뜻이고요. 자동차를 운전하는 시뮬레이터처럼 저희도 건설기계 시뮬레이터로 보시면 되고요. 장비에 실제 앉아있는 것처럼 모든 구성이 되어 있고, 앞에는 가상의 환경에서 작업을 해보는 그런 시뮬레이터입니다. 신나고 재밌고 안전한 학습을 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이 브이알 시뮬레이터 혹시 좀 보셨습니까?
제가 처음 접했을 때는 이제 서울 모빌리티 쇼에서 한번 타봤었는데, 그때는 솔직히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막상 타보니까 거의 흡사하게 구현을 했더라고요.
아, 네네네.
동작이나 여러 방면에서 구십구 퍼센트 가깝게 동작을 구현을 해놔서 그때 솔직히 좀 놀랬습니다.
아, 네네.
아. 근데 이제 저는 실제로 장비를 타다 보니까 롤링에 대한 대비를 하거든요, 항상. 음, 장비가 움직이는 동시에 미리 롤링을 탈 준비를 하는데 롤링이 안 오니까 이게 좀 이질감이 좀
아, 네네네.
진짜 너무 편안하죠, 아니.
음, 음,
네, 너무 편안해서 좀 적응이 좀 따로 필요하더라고요.
네.
음.
그러니까 사실 지금 뭐 좋은 말씀도 해주셨지만 지금 컨텐츠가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데 브이알 시뮬레이터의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좀 지적을 하신 케이스거든요.
너무 감사하게 저는 생각하고요.
예. 네네네.
<laughs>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질감 말씀하셨는데 이 버전이 가장 낮은 버전에 타보셨기 때문에 그렇고요.
예, 예.
네.
아, 사월 달에 타보신 버전보다 지금은 훨씬 업그레이드가 돼 있다.
그렇죠. 지금 판매되고 있는 것들은 이 의자가 움직이는 뭐 그런, 네.
음.
아.
쉽게 말해서 로드 필링이나 어떤 장비가 움직이는 그런 부분들.
어, 지금 처음으로 <laughs>
네. <laughs> 네.
어, 지금 약간 화나셨거든요. 예, 약간 화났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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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포디 시뮬레이터를 탄 사람은 아마 아, 이거는 명품이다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딱 가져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는 좀 아쉽게 됐네요.
네네. 네, 좋습니다. 실제 브이알 시뮬레이터 뭐 사실 어떤 모습이다 이렇게 좀 상상할 수 있게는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안에 좀 어떤 요소들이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디테일하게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크게 보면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하드웨어적인 것, 캐빈 안에 있는 것과 동일한 조이스틱 컨트롤할 수 있는 모든 환경들, 레버, 그다음에 이런 페달, 시트 같은 것들도 실제 장비에 들어가는 것처럼 동일하게 착좌감이 높은 시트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입니다.
네.
소프트웨어적으로는 저희가 건설 현장에 있는 task나 실제 건설 현장에서 쓰이는 attachment들, 그러니까 가령 예를 들어서 땅을 구멍을 뚫는 브레이커라든지 네. 뭔가 잡을 수 있는 grappler, 네. 그다음에 그걸 용이하게 바꿀 수 있는 quick coupler, 이런 부분들을 다 구성해 놨고요.
네네.
그런 부분들도 이제 저희가 다 판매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경험이 필요하거든요.
어. 예, 예. 아, 그러네요.
음. 아, 그럼 그런 옵션들을 사기 전에 내가 미리 먼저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저 그냥 여기서 갑자기 긴급 질문인데 사실 말씀하시니까 브레이커도 있고 뭐 grappler 이런 게 가지고 있으면은 페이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요소들이잖아요.
그렇죠.
할 수 있는 작업이 더 넓어지니까 반경이.
네네.
그런 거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까?
연습하기가 어렵습니다. 그 어태치먼트 이런 것도 다 주인이 있- 있고 그리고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가격대가 상당하기 때문에 어, 섣불리 또 연습을 해본다고 요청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브이알로 그거를 미리 체험해 볼 수 있다는 거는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또 자격증 딸 수 있는, 해볼 수 있는 게 자격증 학원밖에 없거든요.
네.
그 자격증 모드를 넣어놨고 감점 요인이라든지 그 결과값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자격증을 따기 위한 미숙련자분들도 가능하게 해볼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 제가 지금 좀 듣다 보니까 교육에 좀 포커싱이 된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초보자들을 위한 장비고, 여기 뭐 나와 계신 리틀포크맨 같은 전문가, 뭐 십 년 이상의 고숙련자분들 같은 경우는 브이알 시뮬레이터가 사실 좀 필요 없을 것 같거든요.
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왜죠?
<laughs> 그 이유는 뭐냐면 건설기계를 아무리 다 잘 다루시는 리틀포크맨은 이제 좀 연령이 엠지, 저와 같이 엠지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없는데, 아, <laughs> 예, 예, 예.
그렇게 저기 허위 발언을 막. 아, 농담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리틀포크맨 분들은 애초에 디지털 환경에도 굉장히 노출되어 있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실제 핸드폰이나 이 터치 모니터나 익숙하실 텐데 고연령자분들은 이런 거 자체 누르는 것도 굉장히 어려우시거든요. 그런 분들에도 지속적인 학습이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예, 그 학습은 장비를 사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안전한 환경에서 훈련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라서 시뮬레이터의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선생님, 그러면 이제 차세대 신모델에 들어간 기능도 브이알 시뮬레이터에 들어가 있을까요?
네, 들어가 있습니다. 그 에스브이엠, 쉽게 설명하면 에스브이엠은 이제 around view로 보시면 돼요. 자동차에 우리가 주차할 때 후방 카메라가 나오거나 주변 환경이 이 모니터로 나오는 부분인데, 그다음에 투디엠지 경우에는 이제 현장에선 레벨기라고도 표현을 하죠.
네.
Machine guidance인데 땅을 내가 얼마만큼 팔지를 모니터에서 설정할 수가 있어요. 삼 미터면 삼 미터 또는 오 미터면 오 미터를 설정해 놓고 모니터를 통해 가이드를 받으면서 자기가 원하는 만큼 굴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 기능이 실제 현재 시뮬레이터에, 어, 녹아져 있습니다.
여기서 또 제가 추가 질문 하나. 사실 이 신기술이나 뭐 신기능들 실제 장비를 통해서 뭐 익히면 저는 더 좋고 더 빠를 것 같거든요.
장비를 살 때는 돈을 벌려는 목적이지 교육 목적으로 운용을 하면 로스거든요. 이게 손해거든요.
아, 아니, 장비가 워낙 고가라 그렇군요.
손실. 네네. 두 번째로는 안전하냐 아니면 불안전하냐 이 부분이 좀
음.
음, 네네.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장비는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지듯이 단 한 번의 실수로 인해 치명적인 인명 손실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제가 이번에 또 소형 굴착기 면허를 이수하고 왔는데 이게 느낀 게 확실히 실제 장비를 하려니까 무서워요.
오.
내가 이만큼 파도 되는지 아니면 좀 내가 뭔가 이상이 있을지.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불안전한 현실 현장에서 하는 게 아니라 브이알 시뮬레이터를 하면 훨씬 좋을 것 같긴 해요.
사실 저도 자격증을 따려고 그래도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 네 번인가 세 번 만에 붙었어요.
오.
근데 학원을 다니면 빨리 딸 수는 있는데 비용이 좀 비싸다 보니까 아예 떨어질 생각으로 가서 이렇게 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시험을 보면서 연습을 하는 그런 개념이네요.
그렇죠. 그냥 시험, 아, 오늘 떨어진다는 생각으로 시험을 보고 어, 떨어졌으면 다음 것도 신청해서 또 가서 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데, 아까 자격증 그 모드를 말씀하셨을 때 어, 이건 진짜 좋겠다 싶더라고요.
예, 예, 예.
실제 고객마다 운전하는 것들이 다, 다 달라요. 자동차로 예를 들면 엑셀을 깊게 밟는 사람, 적당히 쓰는 사람, 연비 운전하는 사람, 그런 것처럼 건설기계도 굉장히 다른데 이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reporting 기능, 지금 그걸 이제 구현하고 있거든요.
연비 운전하는 사람. 네.
이 분들이 얼마만큼 탔는지, 어떻게 탔는지, 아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개선하셔야 돼요 라는 피드백을 드릴 수 있게 오히려 저희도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음.
운전 습관을 약간 스탠다드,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 가이드를 제공해 줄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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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게 사실 우리 회사가 그냥 단순히 이 브이알 시뮬레이터를 만들어서 팔기 위해서 지금 만든 게, 아, 그게 아니네요.
장사용만까진, 예, 그건 되게 이게 굉장히 선순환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갑자기 또 든 생각인데, 그럼 기존에는 교육을 어떻게 해왔습니까?
기존에는 바로 제가 그래서 갖고 온,
그 뭐예요, 책임님?
아, 이, <laughs> 잠시만요. 이, 아, 책으로.
예, 그게 보통 장비를 구매하게 되면 책자를 이렇게 주게 되거든요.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아, 근데 뭐 물론 매뉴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은 했어요. 예.
매뉴얼 있죠.
예.
그러나 읽지 않죠.
그 영어인데요?
잘. 그러니까 잘.
그 영어인데요?
그러니까 이건 영어 버전으로 제가 국문을
영어. <laughs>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까
<laughs> 우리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까 예, 예,
아.
스탠다드가 English로 돼 있구나.
예. 영어 버전인데 고객들이 저 책 지금 저 두께를 다 읽고 이해하고 차에 탑승을 해야 하는데 사실 그렇진 않죠.
예. 예. 네. 저도 사실 저 자동차도 이거 주는데 <laughs> 있거든요.
저 핸드폰 사용 설명서도 안 보잖아요.
<laughs>
<laughs>
예, 그럼 보통 어떻게 하냐면 유튜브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법들을 찾는데 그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아, 그쵸.
저희는 모든 글로벌 고객들에게 이런 정보를 제공해 줘야 되는 의무가 있고 이 제품을 재구매하고 하려면 어떤 신뢰성도 좀 필요합니다.
네.
네. 제가 아무리 매뉴얼에 설명을 잘하더라도 이거는 완벽한 것이 아니더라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런 이제 시뮬레이터를 통한 체험학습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어떤 결론이 내게 됐습니다.
백견이 불여일행이다.
네, 맞습니다.
예, 백 번 보는 것보다 한 번 해보는 게 낫다.
예. 예, 예, 예.
요 말을 굉장히 길게 설명하신 거잖아요.
굉장히 길게.
네, 맞습니다.
<laughs>
책임님 말씀 듣다 보니까 이게 저희가 개발도상국에서도 저희 장비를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그럼 이제 그런데도 저희가 기술 교육을 지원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생님 혹시 이런데도 브이알 시뮬레이터가 쓰일 수 있을까요?
아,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요. 첫 번째로 외국의 이제 신흥, 신흥 국가의 경우에는 렌탈 장비도 굉장히 많아요. 한 소유주가 장비를 여러 대를 구매하고 운전자들은 다 다른 경우.
음.
법인 택시 같은 그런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 사람들에게 또 책을 제공하기에는
활자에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언어적인 부분도 굉장히 그 안 좋은 부분이 있고 이 습득력 그리고 바로 실행력 이게 부족한 부분도 굉장히 네.
네. 네. 네. 경제적으로 조금 더 성장한 나라가 거기에 미치지 못한 나라에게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뭐 그런 거를 오디에이 사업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이제 건설기계 회사들이 항상 제안을 하는 게 뭐냐면, 어, 너희 나라에 우리가 기술 교육을 해줄게. 이 장비 운전 교육을 시켜줄게. 그래서 너네 나라에 장비 기사를 일단 직업으로서 그 가질 수 있게 그렇게 도와줄게 하면서 직업 학교 같은 개념으로 저희가 제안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많은 나라들이 그 부분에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백 퍼센트 현실감 있게 만들어야 되네요.
네, 맞습니다.
어, 나중에.
그래서 실제 탔을 때 그 부분들을 저희가 계속 고도화하고 숙련자, 미숙련자한테 의견을 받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아, 실제로 그 경쟁력은 장비와 얼마나 똑같이 구현했는가, 이게 되게 경쟁력이 될 것 같고, 근데 그것만으로는 또 좀 부족할 것 같거든요. 해외 전시회를 나가보면 브이알 시뮬레이터들이 좀 있거든요.
그쵸.
예. 그럼 그 업체들이 만든 브이알 시뮬레이터와 우리가 만든 브이알 시뮬레이터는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는 선택지인 거잖아요. 저희 거를 왜 선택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강하게 어필이 가능하겠습니까?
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건설기계가 저희가 굴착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휠로더도 있고 도저도 있고 다섯 가지, 여섯 가지 타입의 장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장비들을 모두 시뮬레이터로 한 대 한 대 산다고 하면 여러 대를 사야 되겠죠.
그렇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모듈형입니다.
모듈형이 뭐예요, 선생님?
모듈형이라는 건 어떤 의미냐면 기본적인 이 하드웨어적으로 하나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간단한 원터치 동작으로 탈착했다 부착했다 할 수 있도록 구현되어 있는, 그래서 휠로더나 굴착기를 넘나드는 시뮬레이터입니다.
아.
네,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확실히 다른 점 같네요, 그쪽들이랑.
음, 네.
그럼 경쟁사는 그게 그 기능이 없는 건가요?
없는 데가 대부분 좀 더 많고요.
음.
실질적으로 한 대 한 대로 구-, 구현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 따로따로.
예, 예. 이게 탈착했다 부착했다 하는 데는 크게 몇 군데 없습니다. 현재는 보셨다시피 굴착기 컨텐츠만 구성되어 있는데 이십육 년도 목표로 상-, 상반기 목표로 휠로더, 도저 요런 컨텐츠들을 실제 장비를 시뮬레이터에 탑재해서 거기까지 저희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야, 그러면은 이게 결국은 요 브이알 시뮬레이터 한 대만 가지고 있으면 뭐 도저, 휠로더 이렇게까지 다 구현이 가능하다는 겁니까?
맞습니다.
진짜입니까?
예, 진짜입니다.
와, 이거는
와, 선생님 자신감이.
자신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대박인데?
<laughs>
아니 진짜 이거는 저는 진짜 경쟁력인 것 같아요.
네.
화이팅! 예, 해야죠. 저희 열심히 해야죠.
선생님 한 번만 더 힘있게 화이팅 해주세요.
예, 화이팅! 열심히 해야죠.
화이팅!
예.
갑시다. 네, 좋습니다.
아마 놀라실 거예요. 예.
어, 그 집에 한 대 놓고 싶네요.
아, 예. 많이, 예.
개인이 살 수 있나요?
아유, 얼마든지, 아유, 고객님 당연히 이제.
<laughs> 사실 저도 굴착기만 타봐서 다른 장비 쪽으로 좀 흥미가 좀 있거든요. 좀 저도 페이로더도 한번 해보고 싶고 뭐
오.
어, 그렇죠.
지게차도 해보고 싶고 그런데 시뮬레이터로 미리 한번 그거를 경험해 볼 수 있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진짜 장점이 많네요, 지게님.
아, 제가 지금 멀리 있어서 그렇지 악수하고 싶고 껴안아드리고 싶어요.
아,
<laughs>
제 말을 해드리, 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끝나고 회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녁에.
네네네.
예, 이거
네.
<laughs> 네.
사실 마음은 그런데. 예.
출연료를 좀 나눠주시죠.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어쨌든 이 장비 한 대로 도저, 로더, 뭐 굴착기 모든 올인원 패키지로 가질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건데, 그래서 얼마입니까 이게?
가격은
벌써 좀 비쌀 것 같은 예감이.
그렇죠. 한 얼마 정도면 구매하실 것 같으세요? 오히려?
저, 저는 뭐 그냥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한 일억?
예. 예.
일억? 일억? 아, 너무, 너무, 너무 싸?
역시 너무 부자세요, 역시.
네, 일억, 일억에 맞춰드릴 수도 있긴 하죠.
너무 싸? 너무.
저희는 대중적으로 이제 오천만 원, 오천만 원 미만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
음.
있고요.
아니 근데 이 연습 시뮬레이터가 오천이 안 된다고요?
네. 안 됩니다.
아까 시간당 팔만 원 받는다 그랬죠?
그쵸,
그렇죠.
학원에서.
하루
학원에서는 네.
근데 기계 단가가 오천이란 얘기잖아요. 시간당 팔만 원, 하루에 여덟 시간 돌리면 하루에 육십사만 원을 버는 거예요.
육십사만 원.
그래서 삼십 일 교육하면은 천팔백만 원, 이천만 원 버는
아, 일주일에 삼백만 원이네요.
<laughs>
건데. 두들겨서.
지금 사업 아이템으로 생각하시는.
<laughs> 아니 이게 이거 이거 약간 노다지 느낌 좀 있어요. 시간당 팔만 원이거든요. 이거는 아니
금방 회수가 되겠네요.
네, 금방 해서.
이건 약간 대충 겐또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예, 예.
나오, 나오는 거야.
어, 진짜 그런 가치가 있고, 그 실제 굴착기는 기름을 먹지만 요거는 이제 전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예, 예, 친환경.
네네. 예. 친환경적이다.
가성비가 너무 좋은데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이게 이 가치를 사실 따지고 보면 아까 뭐 오천만 원이 안 된다라고 하셨지만 사실 이 장비 하나로 굴착기도 되고 도저도 되고 로더도 되고 하다 보면 이 장비 세 개 값만 합쳐도 사실 삼억은 훨씬 넘어가는 거거든요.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죠.
예. 그리고 사실 또 연식별로도 또 구현이 가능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당장 어디서 사야 되는지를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전화번호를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저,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이 브이알 시뮬레이터가 궁극적으로 건설 산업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저는 굉장히 새바람을 불러올 거라고 확신하는데요.
네.
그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한 게 저희가 제품을 파는 회사에서 서비스와 기술 그리고 경험을 판매하는 회사로 전환, 전환도 될 것이라고 생각을
오. 오.
경험을 판매한다.
그러니까 저희가
음.
네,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탈바꿈을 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와, 경험을 판매한다. 좀 멋있어요.
중, 예, 좀 경험, 고객 경험을 판매하는.
경험.
예.
어.
사실 제가 경험했던 분들이 한 천 분 정도 계세요. 시뮬레이터를 탑승하셨던 분들이.
오, 맞네요.
어,
한 번도 못 타본 여성분이 타고 이제 아, 이렇게 하면 나도 탈 수 있겠다. 아, 나 타보고 싶었다. 어, 경쟁사보다 낫네요. 경쟁사분들도 오셔서 어, 이거 되게 좋은데요. 이렇게 거기보다 조금 네, 그렇죠.
여기를 얘기하는 걸까요? 여기? 오, 이거는 이,
예.
<laughs>
아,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네, 네, 그렇습니다.
무조건 디벨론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건설기계 라운지 최신 기술입니다. 브이알 시뮬레이터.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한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첫 번째로 시뮬레이터 이렇게 홍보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 저희 제품 상품화 됐으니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시뮬레이터 더 좋게 지금보다 더 싸게 개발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구매 문의를 뭐 디벨론 엠디샵, 뭐 온라인샵 어디서 하는 건가요?
채널은 생각을 아직 못했는데 샵 사프리로.
사프리 필름에서 네,
<laughs>
<laughs> 예.
채널 댓글로 남겨주시면 누구보다 신속하게 답변을 해드릴 수
네네.
제일 먼저 댓글 다시는 거 아니에요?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 호 댓글?
뭐 그럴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저도 뭐, 뭐 시골에서 땅만 파봤지 이렇게 도시 와갖고 이렇게 차, 촬영을 하는 게 야, <laughs> 뭐 그거 자체도 저한테 좋은 경험이었고요.
아, 이게, 이게 또 갑자기 도시라는 표현을 쓰니까 또 좀 애매하네요. 네. 네네.
그리고 오늘 여기 와갖고 가상 시뮬레이션에 대해서 저도 공부가 많이 됐고요.
네네.
이제 굴삭기가 어떻게 발전할지도 많은 공부가 된 저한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오늘.
음. 네.
네, 앞으로는 진짜 이 브이알 시뮬레이터가 곳곳에서 많이 볼 수 있기를 모두 희망합니다.
네. 자, 오늘 그래도 또 우리 출연해주신 분들께 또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죠?
그쵸, 제가 또 빈손으로 올 순 없잖아요.
네네네. 오늘은 무엇을?
네.
어, 이거, 이거 좋아요.
<laughs>
이거 좋아요.
저희 회사 제품을 레고로 비슷하게 만든 게 있어요.
어, 너무 좋다. 이거는 레고입니까?
아, 이건 저희가 옥스퍼드에서 만든 건데요.
아, 옥스포드면은
네. 국산이에요. 부산에 공장을 두고 있는 순수 우리나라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좋네요.
그래서 이게 디벨론의 한국 제품이니까 옥스퍼드도 한국 제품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아우, 좋습니다.
거든요.
최근에 레고랜드를 갔더니 이제 경쟁사에서 나온 레고들이 있는데 너무 비싸요.
그거 진짜 십...
막 독일 업체 거는 막 팔십만 원 정도 하는데 이거는 얼마입니까?
저희 거는 한 삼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와, 그 이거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애들이랑 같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수준이거든요. 네, 예.
딸이 좋아하겠네요.
어, 저 굴착기 주시면 안 돼요?
어, 굴착기로.
네, 굴착해 드릴게요.
네.
아,
자, 뭐 또
<laughs>
고객님.
주인공은 저쪽이라.
<laughs>
네네네네네네. 네네네.